안녕하세요. 배우 윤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 뭐냐면요. 아, 남양주에 삼십팔 년이나 된 진접읍 장현리 동부주택 일원이 새롭게 태어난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동부주택은 한때 진접 내에서 가장 살기 좋은 집으로 꼽히던 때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너무 노후돼서 개발이 시급한 단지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개통된 지하철 사 호선을 통해서 동대문 서울역, 정부 과천청사, 안산 오이도까지 한 번에 접근이 가능해졌죠.
지하철 팔 호선 연장과 구 호선 연장에 이어서 지티엑스 비 노선 조기 착공으로 마석에서 인천 송도 인천대 입구역까지 접근성이 좋아지고 진접 내촌간 도로가 개통이 돼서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춘 도시로 거듭나고 있다고 합니다.
천겸산 왕숙천과 함께 단지 앞에는 천평 규모의 문화공원이 있고요. 광릉 수목원도 근접해 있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잘 갖췄다는 평이 자자합니다. 어린 자녀나 중고등학생을 둔 부모님들도 안심할 수 있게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명문 장현초등학교, 광동중고등학교, 진접 도서관을 더한 교육환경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죠.
남양주 양우내안애 리버펄에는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으로 된 삼백팔십칠 세대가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일 종 일반 주거지역을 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토지 종상향하여 지구단위 계획 수립을 완료한 대한민국 최초의 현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말로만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저희 뒤에 지금 홍보관이 보이거든요.
예.
에, 홍보관으로 직접 들어가서 예, 설명과 함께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만들어져 가고 있는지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예. 네. 예, 가보실까요?
네, 네, 출발!
네.
네, 팔십사 제곱미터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예, 보실까요?
네.
여기는 신발장 그대로 똑같고요.
아, 오, 커요?
예. 아, 여기도 신발장이네요.
예, 어, 공부방.
와. 예. 자녀 방으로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붙박이장도 있고.
예.
서재네요, 여기는.
오, 딱 앉아서 어울리, 어울리.
방이 또 하나 더 붙어서. 어, 너무 어울리세요. 지금 너무 어울려요. 예.
여긴, 여긴 뭐예요, 이거?
어, 저는 이게 너무 눈에 띄었어요. 이게 작업실로 쓸 수 있는?
이거, 아니, 이거 무슨 공간입니까, 이거? 어? 아이들의 놀이방인데 보이니까 엄마들이,
아, 네네. 어. 그리고 여기 지금 거울이 있잖아요. 제가 들었는데 요가도 하고 이런 그런, 예, 공간이 넓다 보니까 식탁 공간도 좀 넓게 나왔네요.
아, 운동. 아, 되게 넓습니다.
예. 주방도 이렇게 넓은 거 너무 좋아요.
오, 예.
예. 주방이 넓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러네요. 네.
이쪽에 세탁실이 있네요.
아,
세탁실이 근데 어머 되게 더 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탁실 있고
아, 넓어서 좋아요.
넓어서 좋죠?
예. 예.
예, 주부 입장에서.
예. 예.
<laughs> 야, 거실도 이렇게 훨씬 더 넓고.
어, 아까보다는 지금 진짜, 네네.
예, 저도 한번 앉아봐야겠어요. 여기.
아까보다 훨씬 넓습니다.
아, 편하다.
아늑하고,
어. 바로 여기가 안방이네요. 어, 어, 안방이에요.
여기도 넓, 야,
와. 이쪽에 또 이렇게 화장대가 있고 드레스룸이 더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야.
드레스룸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방과 거실과 화장실 뭐 여러 가지 많이 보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내부가 좋은 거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인프라도 갖춰져 있고 교통망도 갖춰져 있고 이런 곳에서 살고 싶습니다.
어. 우리 여기서 살까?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laughs> 아, 지금까지 양우 내안의 리버풀의 배우 윤철현.
네. 김태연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